일본에서 디지털 정책을 펼치면 펼칠수록 더 황당한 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마이넘버 카드를 도입하면서 관공서가 더 바빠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디지털 정책을 도입했는데 도리어 사람들이 더 관공서를 찾아서 서류를 작성하는 일이 더 많아진 것입니다. 그것은 비밀번호를 세 번 틀린 사람들은 직접 발행기관에 와서 다시 재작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시스템으로 본인 확인과 보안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 발행기관에 방문해야 합니다. 다시 종이주민대장을 꺼내어 사진 보고 본인 확인하는 재신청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마이넘버 카드를 발행하면 할수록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했다며 계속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 정부는 비밀번호를 더 어렵게 만들어야 한다는 경고와 캠페인을 강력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마이넘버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서 비밀번호가 유출되는 순간 엄청난 사건들이 줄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 정부가 마이넘버 카드의 신분증 기능뿐 아니라 의료보험증과 연금계좌, 운전면허증 등 모든 정보를 다 때려넣을 계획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국이 주민등록증에 은행계좌와 모든 개인정보를 다 넣어서 들고 다니게 하겠다는 디지털 정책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위험한 것이 해킹입니다. 분실은 얼굴을 확인하는 사용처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지만 해킹을 통해서 은행 계좌를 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비밀번호는 특수문자까지 포함하는 열 자리 이상의 패스워드를 만들어라. 수시로 패스워드를 변경해라. 절대 비밀번호를 가족 간에 공유하지 말아라. 카드 뒷면에 비밀번호를 기록해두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을 대비해서 일본 정부는 일본 국민들에게 자신의 비밀번호를 확인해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번호는 당장 바꾸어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아무도 모른다. 나만의 비번 작성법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모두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일본 정부는 당신의 비밀번호는 해커에 의해 바로 노출이 된다면서 구체적인 해킹에 대해서도 공개했습니다. 흔한 소문자만의 패스워드는 가장 위험하다. 여섯 글자의 소문자 비밀번호를 해킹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거의 영 초이고 일곱 글자면 영 점 일이 초, 여덟 글자면 삼 초가 걸린다고 지적합니다. 여기에 대문자나 숫자, 특수문자를 하나씩 조합해도 비밀번호가 짧거나 흔한 조합이면 해킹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지만 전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실제 이런 경고가 일본인들에게는 상당한 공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밀번호 유출로 발생한 사건 중에 가장 큰 것은 엔티티 도코모 계좌 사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일본 사회에서 가장 충격적인 비밀번호 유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은행 계좌에서 돈이 줄줄이 빠져나가는 사건입니다. 구월 초부터 다른 사람의 은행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파악해서 통신회사인 엔티티 도코모 계좌로 연결시켜서 돈을 빼가는 사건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고객이 내가 사용하지 않는 돈의 인출이 이루어진 것 같다고 금융당국에 신고를 하면서 확인이 된 것입니다. 신고를 받은 은행은 일단 도코모 계좌의 신규 등록을 중지하면서 현재까지 현금 인출 등의 피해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다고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은행에서도 확인한 결과 줄줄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상황을 파악하고 부랴부랴 도코모 계좌로의 입금 중지 등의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코모 계좌의 사용 방법은 한국의 카카오페이와 비슷합니다. 가상공간의 지갑에서 인터넷이나 앱으로 친구나 가족에게 송금할 수도 있고 반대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쇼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은행처럼 계좌가 있는 카카오페이와 다르게 도코모 계좌는 은행들의 기존 계좌를 연동해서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은행의 계좌 정보들을 털어서 도코모 계좌를 통해서 돈을 줄줄이 인출해 갈수록 길이 뻥 뚫린 것입니다. 그동안 범인들이 은행 계좌와 비밀번호를 안다고 해도 돈을 빼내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인터넷 뱅킹 시스템을 만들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현금카드를 만들어서 인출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범죄는 범인들이 은행 계좌와 비밀번호를 알기만 하면 도코모 계좌를 통해서 바로 현금 인출이 가능했고 고가 상품 구입도 가능해진 것입니다. 도코모 계좌는 이메일 주소만 있으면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 확인 등의 보안 절차는 일체 없었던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도코모 계좌는 은행 계좌는 은행에서 보안을 철저하게 하니까 번거로운 본인 확인 시스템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었던 은행 계좌는 이미 널리 알려진 이름과 생년월일, 계좌번호와 비밀번호의 네 항목만 알면 언제든지 범죄가 가능하다는 취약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행 계좌와 비밀번호가 쉽게 노출된 것에 대하여 그 수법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범죄 수법은 역발상 공격이라고 이름 지을 정도로 새로우면서 간단한 방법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은행 시스템은 비밀번호를 오 회 이상 잘못 입력하면 타인이 시도한 것으로 보고 계좌 조회를 막아버리고 은행에 직접 가서 본인 확인을 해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범죄에 사용된 방법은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은 비밀번호를 하나 정해놓고 역발상으로 여러 계좌와 아이디를 계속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계좌 조회가 막힐 일도 없고 계좌가 뚫릴 때까지 프로그램을 돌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비밀번호를 하나 정해놓고 미리 확보한 계좌를 거꾸로 맞추어 보면 수십 개의 계좌가 열려버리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일본 정부와 언론은 도코모 사태가 문제가 아니다. 비밀번호를 모두 어렵게 바꾸어야 한다. 누구나 사용하는 비밀번호를 사용하면 언제든지 뚫릴 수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비밀번호로 관리되는 마이넘버 카드의 특성상 무조건 다 어렵게 만들 수도 없는 상황이 많습니다. 가장 간단한 비밀번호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은 노인들이 많은 일본의 특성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고령층은 보통 자신의 집 전화번호나 생일 숫자를 비밀번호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도난이나 해킹을 당하는 즉시 은행 계좌에서 돈이 쉽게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요양시설에서도 마이넘버 카드를 관리하는 업무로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그동안 요양시설은 이용자들의 종이 보험증을 일괄 수거해서 보관하면서 진료에 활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보험증이 마이넘버 카드에 통합되면서 마이넘버 카드와 비밀번호를 맡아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이넘버 카드의 비밀번호를 알면 공금 및 연금 계좌에서 바로 돈을 빼내어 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요양시설에서는 노인들의 마이넘버 카드를 관리하는 일에 비상이 걸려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동안은 수백 명의 노인들의 비밀번호를 하나로 일괄 관리했는데 이 번호가 유출되는 순간에 직원들에 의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갑자기 요양병원에 입사를 하자는 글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요양시설이 가득이나 직원이 부족해서 극심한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취업을 할 수 있는 직장입니다. 그런데 일부가 의도적으로 마이넘버 카드를 노리고 직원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넘버 카드의 문제는 갈수록 심각하지만 일본 정부는 잘못을 시인하지 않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마이넘버 카드 정책을 없던 일로 만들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많은 문제를 계속 덮어가면서 백 퍼센트 보급으로 강제적으로 밀어붙여야 하는 처지입니다. 만에 하나 일본 정부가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 원위치에서 다시 점검해보겠다고 한마디 하게 되면 바로 엉터리 시스템을 만든 사람은 책임져라. 지금까지 시스템 개발에 투자된 비용이 모두 낭비되었다. 책임져라라는 분노가 쏟아질 것이 뻔합니다. 최근에는 과거 칠십이 세의 이시쿠라 요코 디지털감의 인터뷰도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시쿠라는 히토스바시 대학 명예교수로 디지털청의 총책임자입니다. 임명 당시에도 디지털 문외한에다가 칠십이 세의 과거 세대 인물이라는 이유로 우려가 많았습니다. 이시쿠라가 과거 언론사와의 집중 인터뷰에서 최근 프로그래밍 온라인 강좌를 수강한다. 워드프레스도 배우고 있다. 어렵지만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어느 세월에 배워서 디지털을 이해하고 일본을 변화시킬 것인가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시쿠라는 임명 당시 개인 블로그가 저작권 위반으로 적발이 되어 폐쇄되는 소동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당장 일본 사회에서는 디지털청의 사무행정을 책임져야 하는 최고 책임자가 불법 이미지 사용을 하다니 창피하고 한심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 디지털의 총책임자인 이시쿠라가 이제 워드를 배우고 온라인 수업을 들어보았다라고 하니 어느 세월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결국 이시쿠라나 고노 다로 같은 인물들에게 디지털 정책을 맡겨놓으니 이런 사태가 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